그래서 이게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야, 저도 깜짝 놀라서 그 영상을 하루에 한 번씩 요즘 보고 있거든. 감동받아가지고. 이거는요, 광주 사랑하는 교회 있잖아. 황경순 목사님. 이분이 비상한 머리를 가지고 그걸 거기, 그러면 그 집회 끝나고 황경순 목사님도 맞아 죽을 수 있어. 거기서 계속 살아야 되니까. 광주에 사랑하는 그 교회 교인들도 얼마나 무섭겠어. 그런데 거기서 전광훈 목사님 또 막 질러버리고 오셨으니, 여러분, 광주 사랑하는 교회를 지켜야 돼. <laughs> 여기 사랑제일교회만 지키면 안 되고, 그러니까 거기에 또 이런 이상한 테러범들이 광주 사랑하는 교회에 쳐들어올지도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 애국자들은 우선적으로 거기서 다 연합예배 드려. 광주 사랑하는 교회에서, 서울에서는 사랑제일교회에서 연합예배 드리듯이 <laughs> 광주 사랑하는 교회로 가서 다 여러분 일단은 나라를 지켜야 되니까, 광주에서 사랑하는 교회가 거기서 잘못되면은 여러분들 이거 진짜 큰일 나. 그러니까 광주 사랑하는 교회 애국자들 무서워. 일단은 주일날이고 광주 사랑하는 교회 가서 빨리 예배를 드리라고 일단은. 아, 진짜요 여러분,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요. 아니, 김대중 컨벤션 센터 가가지고 전광훈 목사님 그렇게 말씀할 정도면은 황경순 목사님이 순교를 각오했나 봐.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거기다 써요. 황경순 목사님을 지키자. 광주 사랑하는 교회를 지키자. 얼른 써 얼른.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빨리 저런 목사님한테 교회로 가야지. 딴 데 가면 안 돼. 내가 아 진짜라니까. 갑자기 성령이 막 이거 읽다 보니까 감동이 확 오네. 내가 무슨 뭐 그 말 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 이거 하다가 그랬으니까. 이 얘기 할 것 같으면 아까 얘기를 해야지. 갑자기 이거 하다 보니까 눈이 막 그냥 확 나서 뒤집히네. 이